하나님이 하셨어요. 우리의 삶을 돌아보며 하나님이 하신 일을 발견하고 기뻐하는 시간, 하나님이 하셨어요. 간증을 나누는 시간입니다. 토트넘, 에버튼, 볼튼, 맨체스터 시티. 영국 프리미어리그의 쟁쟁한 이 팀들, 시작은 교회 축구였다는 걸 알고 계셨나요? 영국의 지역 노숙인과 알코올 중독자를 돕기 위한 교회 축구팀이 오늘날은 전 세계인이 열광하는 프리미어리그의 주요 팀이 될 줄을 그때 당시 교회 축구팀을 이끌던 분들은 혹시 상상하셨을까요? 오늘 간증을 들려주실 분도요, 이 축구를 수단 삼아 하나님의 마음을 전하고 영혼을 품는 분입니다. 베델 침례교회 김근식 전도사님 만나봅니다. 전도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우리 방송가족 여러분들께 편안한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기독교 한국 침례 세종지방의 소속이며 현재 베델 침례교회 담임 전도사로 섬기고 있는 김근식 전도사입니다.
네.
저는 세 자녀의 부모이며 이천이십일 년 이월 십오일에 김이삭 아들을 낳았습니다.
야, 불과 한 달이 안 됐네요. 등남하신지요?
네, 그렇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아, 우리 김근식 전도사님, 하나님께서 어떻게 가까이 해주셨고 또 전도사님을 통해 선한 일을 하고 계시는지 찬양 한 곡 올려드린 후에 본격적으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에서 대전 극동방송을 검색하시면 보시면서 간증 들으실 수 있고요. 샵 구삼삼영 유료 문자로 청취 소감을 남겨주시면 소개하고 추첨을 통해서 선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가 거느리시니 옹기장의 음성으로 함께한 찬양이었습니다. 은혜가 머무는 자리 이 부 하나님이 하셨어요. 이 시간은요, 간증을 나누는 시간입니다. 오늘은요, 이 달란트 축구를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전하고 또 영혼을 품고 계신 김근식 전도사님의 간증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전도사님은 처음에 어떻게 교회 나가게 되신 건가요?
예, 저는 부모님께서 교회를 다니셔서 모태신앙으로 교회를 다녔습니다.
네. 네.
어릴 적 부모님을 따라서 교회에 다녔으며 부모님께서 개척교회를 섬기셔서 개척교회를 다녔는데 친구들이 많이 없어서 교회 다니는 것이 재미는 없었습니다.
아, 그런데 지금 전도사님이 되셨어요. 교회에 가는 게 재미있진 않으셨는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가까이 해주신 건가요? 특별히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게 되신 그 계기, 그 과정이 있으셨다고요.
예, 제가 인격적으로 예수님을 만나게 된 계기는 축구부 때였습니다.
네.
축구를 너무 좋아해서 중학교 때까지는 대전 중앙중학교에 다니다가 충남 다...
인문계 중학교군요. 일반 중학교.
네, 그렇습니다.
네.
일반 중학교에 다니다가 어, 충남 당진의 신평고 축구부에 입단 테스트를 했는데 뽑히게 되었습니다.
어.
정식 축구부 선수로 진학했지만 축구를 늦게 해서 예, 일반 중학교는 졸업을 하고 어, 신평중학교에서 일 년 동안 비정식 선수로 훈련을 하고 친구들보다 일 년 늦게 신평고에 입학하게 되면서 정식 축구 선수로 등록되었습니다.
네.
그때 축구가 너무 좋아서 열심히 했지만 선배들의 괴롭힘과 단체 생활이 힘들었습니다.
음.
그리하여 하나님을 찾게 되었고 그로 인하여서 전국대회 후에 휴가를 받아서 부모님께서 다니시는 교회에 갔는데 한 전도사님을 통하여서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영접하였습니다.
네. 축구는 좋았지만 축구 선수로 고등학교 생활을 하시면서 단체 생활 또 괴롭힘 이런 부분에 또 어려우셨던 거군요.
네, 그렇습니다.
네. 아, 그때 부모님께서 다니시던 교회에 갔을 때 예수님을 전해준 전도사님 지금 기억나시나요? 어떤 모습이시던가요?
네, 그분께서는 안경을 쓰셨고요.
네.
약간 살이 통통했고 그냥 크게 기억나는 건 없었는데 <laughs> 네, 아무튼 이제 좀 이렇게 잘 제가 그때 처음으로 큐티라는 걸 배웠습니다.
네. 네. 네.
예, 큐티라는 걸 배웠는데 예수님에 대해서 이렇게 소개하면서 말씀을 들었는데 그때 처음으로 이제 그 말씀을 들으면서 아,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구나, 그리고 나를 위해서 부활하셨구나라는 그 말씀이 실제적으로 믿게, 믿어지게 되었고 그로 인해서 예수님을 영접하게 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참 감사한 시간이네요. 고등학교 때 혼자 부모님을 떠나서 타지에서 생활하면서 선배들의 괴롭힘 쉽지 않으셨을 텐데, 아, 그 마음에 하나님 또 찾아와 주셨고 전도사님과 인격적인 만남이 있으셨다라는 귀한 고백 들려주셨습니다. 그 후에 전도사님의 삶이 좀 변화된 부분이 있으신가요?
어, 저는 예수님을 고등학교 축구부 때 만났습니다.
네.
그리고 나서부터 저는 연단이, 삶의 연단이 시작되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저는 예수님을 만나면 뭔가 잘 될 줄 알고 뭔가 그냥 성공할 줄 알았는데 예수님께서 이제 만나게 되면서 오히려 삶의 연단이 시작되었고 이제 제가 축구부에 등록, 이제 들어가게 될 때 일 년을 재수했었는데 그 재수됐던 것이 이제 등록이 잘못되어 가지고 고등학교 삼 학년 때 꽤 경기를 못 뛰게 되었습니다.
네. 네. 음. 네. 어.
네, 그래서 일 년 정도 경기를 못 뛰면서
어떤 행정상의 오류가 있었던 건가요?
그건 정확하게는 잘 모르겠지만 이제 감독님께서 이게 등록이 잘못됐다고 하셔가지고 이제 일 학년 이 학기 때까지는 경기를 뛰다가 삼 학년 때는 이제 경기를 못 나가게 되었습니다.
네. 예. 그러면 고등학교를 축구 선수로서 다니신 건데 갑자기 그렇게 등록상의 이유가 잘못됐으면 갑자기 길을 잃은 것 같으셨을 것 같아요.
예, 그때 그랬습니다. 예, 그때 많이 마음이 어려워서 이제 감독님께 운동 그, 운동부 그만둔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감독님께서 제가 이제 운동 열심히 하니까 그래도 이제 경, 대학교를 조, 알아, 좋은데 알아볼 테니까 이제 좀 기다리라고 하셔가지고 그렇게 하면서 일 년 정도 이제 훈련을 똑같이 하면서 이제 예습교육도 하면서 이제 그렇게 지냈습니다.
예. 음. 음. 네. 아, 그때 마음이 어떠셨어요? 나는 축구 선수인데 경기에 나가지 못하다니 이런 마음이 어렵지 않으셨을까요?
예, 많이 어려웠습니다. 많이 어려웠는데 네, 그 전부터 이제 좀 많이 힘들었어가지고 그냥, 그냥 무덤하게 넘어갔던 것 같고 오히려 축구 경기를 할 때보다 안 하, 일 년 정도 안 하면서 눈이 떠지기 시작했습니다.
네. 네.
축구에 대한 눈이 떠지기 시작했고 밖에서 보면서 이제 움직임도 살피게 됐고 아, 제가 안 되는 것도 바라보게 됐고 잘 되는 것도 바라보게 되면서 아, 오히려 축구를 볼 수 있는 눈이 열려졌던, 열려졌던 귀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참 감사함으로 그 시간을 받으셨고 더 발전하게 하신 시간으로 하나님께서 바꿔주셨구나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 베델 침례교회 김근식 전도사님의 간증을 나누어 듣고 있습니다. 꿈 많은 열정 가득한 축구 선수로 학창시절을 보내셨고 그 이후에 주님을 만나시고 달라진 이야기 들려주시고 계시는데요. 찬양 한 곡 올려드린 후에 계속해서 전도사님의 간증 나누어 듣도록 하겠습니다. 주는 나를 기르시는 목자 샘 찬양 앨범 가운데서 함께 하셨습니다. 은혜가 머무는 자리 이 부 하나님이 하셨어요. 오늘은요, 베델 침례교회 김근식 전도사님의 간증을 듣고 있습니다. 뛰어난 축구 선수로 학창시절을 보내셨습니다. 전도사님, 저는 사실 스포츠를 잘 알지 못하는데 전도사님 그때 당시 맡으셨던 포지션이라는 게 있으시죠? 축구에서요.
네.
어떤 위치에 있으셨나요?
저는 이제 뭐 축, 축구, 그러니까 일반 학교로 축구할 때는 이렇게 드리블이 좋아서 이제 공격을 많이 했었는데 이제 감독님께서 많이 저에게 지적했던 부분이 이제 아직 이렇게 축구에 보는 눈이 이렇게 없다고 하셔가지고 골키퍼 빼고 다 시켰습니다.
네.
예, 다 시키면서 이제 눈을 열어갖고 제가 그래도 가장 잘했던 부분은 이제 공격형 미드필더 자리라고 하는데요.
아.
예, 그런 자리에서 이제 예, 해, 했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공격형 미드필더, 골키퍼 외에는 모든 포지션을 섭렵할 수 있는.
네, 다 보았는데 크게 잘하진 않았습니다.
아, 네.
예, 뛰어난 선수는 아니었습니다.
<laughs> 겸손하셨던 거라고 믿겠습니다. 아, 이렇게 여러 위치에서 뛰어보셨으니 그 포지션마다의 입장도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또 이 축구했던 달란트를 수단으로 지금 교회에서 또 축구팀을 이끌고 계시다고 하셨습니다. 이 얘기 잠시 후에 나눠 듣도록 하겠고요. 그렇게 고삼 때 진로가 갑자기 좀 흐지부지 된 거잖아요.
네.
그렇죠?
어, 일 년간 음, 축구를 보는 눈이 열릴 수 있는 기간으로 감사함으로 받으셨는데 그 이후에 더욱더 뜨겁게 하나님께서 가까이 해주신 시간이 있으셨다고요.
이제 저는 그렇게 일 년 정도 시간 지나고 이제 대학교가 갈 데가 없었습니다.
네.
근데 감독님께서 이제 대학교를 알아보던 중에 이제 경기대학교 자리가 하나 났습니다.
음. 네.
그 자리가 났는데 한 명 학생이 경기대학교 학생이 이렇게 도망을 가게 되고 그래서 제가 그 자리로 들어가게 됐습니다.
네.
근데 당시 경기대학교 감독님은 저를 모르는 상태였습니다.
네.
그래서 등번호 이십팔 번을 받고 이제 들어갔는데 이제 가서는 이제 경기를 못 뛰었습니다.
어, 왜였죠?
예. 그러니까 제 생각엔 실력이 부족했던 것도 있었을 것 같고, 근데 가장 큰 부분은 이제, 이제 돈이 걸렸던 일정 금액 내는 게 있, 있었습니다. 그 당시.
네.
지금은 그런 게 없었는데 저희 때만 해도 이제 어떤, 어떤 경우 뭐 잘해서 겨-, 경기를 뛰는 경우도 있지만 이제 좀 이렇게 그 돈을 뒤에서 돈을 내야지 경기를 뛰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전 그걸 알지 못했고 일정 금액을 내지 못했고 그런 상황에서 이제 저희 경기대학교가 그 당시 크게 잘하진 않고 중상위권 정도 했었는데 그렇게 이제 경기를 못 뛰다가 그래도 못 뛰어도 괜찮았습니다.
네.
왜냐면 그래도 나중에 기회가 있을 거라 생각하고 열심히 했는데 어, 그때 이제 그 등록금을 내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네.
저희 학교가 이제 성적을 그 당시 못 내다 보니까 등록금씩, 등록금을 반씩 냈었습니다. 반씩 내다가 이 학기 때는 이제 등록금 아예 안 내는 쪽으로 말씀하셨습니다.
음.
그래서 저, 저도 너무 기뻐가지고 네, 그렇죠.
음. 선수로서 활동하시기 때문에요.
이제 원래 선수들은 등록금 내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저도 기뻐서 이제 열심히 참고하다 보면 기회가 올, 올 거라고 생각하고 열심히 했는데 이제 토요일 날 모여가지고 이제 집합해서 감독 이제 감독 코치님께서 말씀하셨는데 근식이만 빼고 나머지는 등록금 면제라고 하셔가지고 네, 근데 그때 마음이 이제 많이 상처를 받았습니다.
네. 네. 음. 어. 왜 우리 김근식 전도사님만 특별히 등록금 면제에서 제외된 이유가 있으셨나요?
그 저는 운동부를 그만두고 나서 알게 된 이, 이야기였는데 이제 이제 제가 이제 선수로 고등학교 때 경-, 경기를 못 뛰다 보니까 감독님은 이제 저를 알 수 없는 상태였고 그런데 저희 고등학교 감독님이 도와주셔서 들어가게 되, 되, 된 경우였기 때문에 이제 저랑 감독님과 부모님과는 얘기가 됐었던 것 같아요.
음. 네.
돈을 내, 내고 축구를 할 수 있게끔.
네.
근데 저는 부모님께서 제가 큰 상처를 받을까 봐 이제 말씀 안 드셨, 안 드셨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저는 이제 나중에 그 얘기를 듣고 나서 그때 등록금 문제 때문에 화가 났다기보다는 그 전부터 계속 축구 선수를 열심히 시작했는데 왜 이렇게, 이렇게 인생이 자-, 안 풀리고 자꾸 실패하고 이렇게 경기도 못 나가는 그런 것이 너무 이제 마음의 상처가 받아서 이제 그때 좀 이렇게 폭발이 돼가지고 이제 네, 그때 이제 그만두게 됐습니다.
네. 음. 음. 네. 아, 그러셨군요.
열심히 축구 선수로 훈련하고 연습했는데 길이 잘 열리지 않아 막막할 때 그때 만난 선교단체가 씨씨씨이셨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이때 또 하나님께서 가까이 해주신 이야기 있으시다고 하셨는데요. 전도사님.
네, 저는 이제 축구를 그만두고 저희 매형하고 누님이 이제 그 당시 전도사님이고 사모님이었는데 이제 갈, 제가 운동을 그만두고 갈 데가 없었어요.
네.
이제 갈 데가 없었는데 이제 저희 매형하고 누님이 결혼한 지 육 개월밖에 안 됐는데 저희 사정을 듣고 나서 같이 저를 받아줬습니다.
네.
같이 살 수 있도록 밖에, 밖에 같이 살게 되었는데 이제 그때 매형이 나왔던 어, 기독교 동아리가 아이브이에프였습니다.
네.
<clears throat> 말씀 연구 동아리였는데, 근데 저에게 거기 아이브이에프가 가면 좋겠다고 추천하였는데 제가 아이브이에프인 줄 알고 들어갔는데 <laughs> 씨씨씨였습니다.
네. 네. 아, 동아리방을 잘못 들어가서 만나게 된 선교단체시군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근데 갔는데 친구들이 저한테 욕도 안 하고 뭐라고 하지도 않고 당신은 사람밖에 태어난 사람이라고 하는데 저는 그게 너무 문화 충격이었습니다.
음. 아.
맨날 엎드려 뻗쳐하고 맨날 두드려 맞고 맨날 뜀박질만 하다가 내가 사랑받을 존재인가?
네. 아.
<laughs> 라는 막 그런 말이 너무나 어이가 없어서 마음에 작정을 했습니다.
네.
예, 뼈를 묻겠다고 그때부터.
야.
<laughs> 네.
아. 네. 참 이 사랑은 어 모든 것을 이기는 그 힘이 있구나 이런 생각을 다시 한번 해봅니다. 또 이 축구 선수들의 발 이렇게 해서 웹상에서 이미지를 보면 굉장히 거칠게 정말 닳아졌다는 표현이 어울리는 그런 축구 선수들의 발 사진을 보는데 우리 전도사님 발도 아마 그렇지 않을까 싶어요. 어떠세요?
그 전보다, 예, 박지성 선수보다 안 그랬고요. <laughs> 예, 저는 몸이 약해서 그냥 많이 다치긴 했던 것 같습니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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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게 몸이 이렇게 다치도록 몸도 다치고 또 마음도 많이 상해 계셨는데 하나님은 아시고 이 선교단체를 통해서 마음의 위로를 주셨네요.
네.
그 이후에 계속해서 선교단체를 통해 어떻게 주님을 좀 가까이 하게 되셨나요?
네, 운동을 그만두고 이렇게 마음에 이렇게 축구를 그만두고 나서 제 마음은 뭐 사랑하는 사람을 잃은 것 같은 마음이었습니다.
네. 아.
네, 제가 전부였기 때문에 이렇게 마음이 많이 아팠었는데, 근데 그때 제가 이제 그 기독교 동아리에 치-, 동기가 있었어요.
네. 음.
너무 이쁜 친구가 있었는데 <laughs> 그 친구가 일본 단기 선교 간다고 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아, 나도 제, 쟤 따라 가야겠다.
네.
그래서 <laughs> 그래서 이제 신청을 했는데 갑자기 걔가 아프다고 하는 거예요.
아, 네. 네. 아.
그래서 걔는 안 가게 되고 저는 발목 붙잡혀가지고 이제 등록이 됐었죠.
네. <laughs> 네.
됐는데 그거 그때 당시 순장님께서 제 저를 보더니 이제 축구 선교를 가서 할 수 있냐고 저한테.
<clears throat> 음.
그래서 고민했었어요. 왜냐면 그 당시 축구를 그만두고 한 학기 동안 안 봤습니다.
네.
축구도 안 보고 하지도 않고 생각도 안 했는데 이제 순장님이 축구 선교 하자고 해서 그때 마음 먹고 이제 공을 잡기 시작했던 거죠.
어.
그래서 이제 훈련을 하고 이제 일본 단기 선교에 가게 되었습니다.
아. 그게 축구 그만두신 지 몇 년 만이신가요?
거의, 거의 한 학기에서 바-, 일 년 정도 됐습니다. 예.
네. 그렇게 쉬다가 다시 했을 때 어떻게 감각이랑 다 괜찮으셨나요?
예, 그렇습니다. 예. 운동, 예, 이거는 이게 축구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기술이다 보니까 그냥 오 년 쉬어도 하, 하, 바로 하면 돼, 이게 되는 거라서, 예, 됐습니다.
네. 네. 아, 네. 어쩌면 또 주님께서 허락하신 특별한 달란트이시기에 그러신 걸 수도 있어요, 전도사님.
예.
네. 그렇게 축구 선교, 축구를 통해서 일본 단기 선교의 한 부분을 감당해보지 않겠느냐는 이 리더분의 제안에 자의반 타의반 응하신 것 아닌가 싶어요.
그렇죠.
좋아하셨던 예쁜 친구는 안 가고.
예, 그렇죠. 이제 불, 붙잡힌 거죠, 하나님께는.
네.
<laughs> 그래서 가게 됐는데 이제, 이제 제가 이제 운동부 때부터 예수님을 믿었는데 이렇게 계속 실패했잖아요.
네. 네. 예.
계속 실패하다가 예, 그렇죠.
네. 진로가 뜻대로 열리지 않으셨죠?
근데 딱 일본에 가서도 별 기대를 안 했습니다.
네.
일본을 별로 좋아하는 나라도 아니었고 뭐 우리나라 축구 막 이렇게 그런 나라였기 때문에 네, 그래서 크게 안 좋아했던 나라인데 가자마자 제가 울었어요.
음. 네. 특별히 더 <laughs> 어쩌면. 네.
너무 심하게.
어. 왜 눈물이 나셨나요?
네, 나린진 교회라는 교회였는데, 예, 나린진, 린, 나린진 그리스도의 교회였는데
나린진 교회요. 네.
그 당시 이제 십자가를, 이렇게 교회 십자가 있잖아요. 근데 작은 교회였어요.
네. 네.
예, 저희 교회만, 현재 저희 교회만큼 작은 교회였는데 십자가를 봤는데 그냥 울었어요.
네.
진짜 너무 심각하게 울었어요. 그때 채, 태어, 지금도 그런 경험이 없는데 태어나서 처음으로 가슴이 너무 이렇게 아픈 거예요. 진짜로. 가슴이 터질 정도로 아팠는데 한 시간 정도 울면서 하나님이 이들을 너무 사랑하신다는 게 느껴졌습니다.
예.
그리고 저도 하나님이 사랑하셔서 이제 여기를 보내셨다는 생각이 들었고, 그런데 이렇게 감당이 안 됐어요.
음.
너무 이게 충격적이라서 마음이 심장이 너무 아파가지고 한 시간 동안 울고, 제가 지금도 말을 잘 못하는데 <laughs> 저는 어머님이 방언기도를 이렇게 하셔가지고 되게 안 좋아했어요.
음. 음. 네.
그런데 제가 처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제가 기도하겠다고, 일본 애들 놓고 기도하고 내가 그냥 모든 사람들 놓고 기도할 테니까 내가 기도, 하, 기도 잘할 수 있게, 혀가 짧으니까 기도 잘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했는데 갑자기 방언이 터진 거예요 그때.
아.
<laughs> 그래서 방언이 터지고 너무 복음을 전했어요.
네. 음.
축구공 가지고 일본에 학교 가면 애들이 막 몰려왔어요. 뭐 근시상 하면서 어 막 근시상 축구 보고 싶다고 삼십 명씩 몰려와서 막 제가 축구하는 묘기 보고 와 예수님 믿고 하는데 너무나 이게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 커가지고 이 주 정도 막 그렇게 선교를 하면서 아 너무 이렇게 살고 싶, 평생 이렇게 살고 싶다.
네. 어. 어. 네. 아.
축구 선교하고 복음 전하면서 살고 싶다 생각했었는데 이제 갔다 와서 생각해봤을 때는 이제 저는 이제 이렇게 뭐 크게 이렇게 뭐 그 이렇게 뭐 죄도 많고 하다 보니까 아 이거는 내가 감당할 일이 아니다 생각해서 그냥 이제 아, 이건 한여름밤의, 한여름밤의 꿈을 생각하고 그냥 평범하게 살자 하고 이제 그렇게 지냈습니다.
음. 네. 네. 일본을 그렇게 좋아하지도 않으셨는데 일본 땅에 내리자마자 하나님께서 아파하고 계실 그 영혼들 때문에 북받치셨던 그 눈물도 참 가슴 찡하게 와닿고요. 축구를 통해서 말이 어눌하다고 자꾸 말씀하시는데 축구 묘기를 통해서 일본의 영혼들의 마음이 열리고 또 예수님을 믿게 됐던 그 순간 지금도 막 생생하게 우리 전도사님 떠오르시고 계시는 것 같아요. 네, 그때 그렇게 가슴 뛰는 마음으로 내가 할 수 있는 것으로 예수님을 전할 수 있음에 기뻤던 그 마음 하나님께서 들어서 또 사용하신 이야기가 있다고 하시는데요. 이 간증 내일 이 시간에 이어서 나누어 듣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정성 느껴지는 이 진솔한 간증 너무나 감사합니다. 베델 침례교회 김근식 전도사님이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